안녕하세요 형님들, 오랜만에 봬요. 저번주에 제 PC가 고장이 나가지고 AS 보내고 기다리느라 방송도 못하고 편집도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저번주에 찍어놓은 영상을 이제서 올립니다. 오늘은 리세장인 형님 부계정 신성검사 캐릭을 구경하려고 하거든요. 같이 한번 구경해요 형님들. 유니티 신검이시고 일단은 7 무관투구, 그리고 T는 이게 8T 복구받을 게 있다고 하시고요. 지금 이제 내일 모레 이제 8T 복구 가능하고, 그다음에 뭐 5 사냥꾼의 휘장, 7 빛나는 완력의 경갑, 그리고 7 악마왕의 양손검, 7마망, 7 무관의 갑옷, 7 무관의 방패, 5 완력의 부츠, 그다음에 5 타라스의 장갑, 또 5 축복받은 완력의 각판, 충 6 검기, 충 6 불기, 또 2 바랑카의 해골벨트, 고대의 목걸이, 빛나는 6, 충 6 쌍용반이에요. 그리고 축 5 기사단의 반지, 4 빛나는 방어의 팔찌, 그 다음에 5 힘룬, 1 성장의 룬, 5 축복받은 수호의 휘장, 인장, 5 축복받은 회복의 인장, 3 풍룡의 수정. 변신은 드슬, 화염의 데스나이트, 그 다음에 구강 에오딘, 전설 3개 있고요. 인형은 이제 영웅 18개, 18개, 희귀 23개, 이프리트의 창 드시네. 영웅 또 희귀 5개. 킬은 이전설, 카오스 3, 크래쉬 3, 영웅은 7개, 세인트 그레이스 빼고 다 있으시네. 스탯을 먼저 보고 넘어가. 스탯은 힘 51에 44, 근댐은 138에 근명 169, 또 스펠 파워는 37 찍어가지고 마방은 206, 데미지 reduction 39에 PVE 데미지 reduction은 12, PVP 데미지 reduction은 13. 또 이제 수호성은 이제 조우는 7칸, 코티스까지 뚫려 있고, 아투는 8칸, 질리언은 2칸, 크리스터 3칸, 이실로테는 아직 안 뚫으셨. 그리고 문양은 9번에 6시, 11번에 6시, 9번에 6시하고 1칸, 사이아는 8번에 5시, 그랑카인 7번에 4시, 아이나사드 7번에 4시, 실렌도 7번에 4시, 12% 등용률에 완성률 10%. 와, 부계정도 스펙이 제 본캐보다 훨씬 좋으시네요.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, 형님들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